오늘부터 정부 홈페이지에서 실시간으로 독도의 모습을 보실 수 있게 됐습니다. 그런데 독도에 카메라를 설치할 수 없는 일본 정부가 독도는 일본 땅이라면서 서비스를 멈추라고 했고 우리 정부는 멈출 이유가 없다고 했습니다. 신진 기자입니다.
삼형제굴 바위와 탕건봉부터 잔잔한 바닷물결까지 독도의 전경이 실시간 고화질 영상으로 재생됩니다. 해양수산부가 독도 종합정보시스템 홈페이지를 통해 시작한 독도 생중계입니다. 정부가 나서서 독도의 24시간을 보여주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름다운 자연 경관을 소개하고 기상정보를 제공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일본은 해당 서비스가 시작되기도 전에 항의하고 나섰습니다. 독도는 명백한 일본 영토라며 한국의 실시간 중계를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다고 강한 유감을 표명한 겁니다. 우리 정부 역시 영상 제공을 중단할 이유가 없다고 강경 대응했습니다. 외교부는 독도 이용과 관리는 전적으로 우리 주권적 관할 사항이라며 일본의 어떠한 부당한 주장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공식 입장을 냈습니다. 독도는 우리나라가 해방 이후 지금까지 실효적으로 지배하고 있습니다. 독도에 카메라를 설치할 수 없는 일본으로선 독도의 모습을 생중계하고 싶어도 못하기에 더욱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이란 분석도 나옵니다. 이런 가운데 독도 영상 서비스가 개시되면서 접속자가 폭주하는 바람에 오늘 오전 실시간 중계가 잠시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JTBC 신진입니다.